아, 옛날 얘기 아니래잖아.
둘 중에 하나 돼야지.
어. 그 근데 하얀색 옷에 청바지만 입어도 진짜 딱 빛나는 사람 딱 있는데.
그래. 너도 이제 집에서 막 이거 맨몸 운동 하라는 거야 내가 그래서.
어, 뭐, 어, 맨몸으로.
플랭크 이런 거 있잖아.
어.
스쿼트 뭐 플랭크 이런 거. 뭐 티비 보면서도 할 수 있으니까.
지금 두, 두부 짜장밥이요. 정체성? 정체성이 뭐지?
그냥 뭐 정체가 뭐냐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체성, 그러니까 그건 아는데 내가 하는 거야. 차차 그냥 배우는 식. 자, 지금 하여튼 유치, 유치원 지금 디딤발 디- 딛는 정도. 전, 정체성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나 깨, 겜비 하고 싶은데 겜비. 아니 겜비도 못할, 뭐 모르겠다.
컴퓨터 세팅 돼 있으니까 오늘 한번 게임 방송 한번 해보자.
어, 일단 한번 해보고 다 해보고. 근데 게임 막 그 그거더만 막 입을 계속 막 하더만 그냥.
일단 너의 그 롤모델을 하나만 정해봐.
롤모델.
정해서 그 사람 방송 많이 보면서 이렇게 좀 참고해서 해봐.
감스트.
그럼 이제 방송 많이 보면서
방송 맨날 봤는데 이 년 전부터.
음. 너 일단 롤 할 거 아니야. 하면
그지? 그지? 아니 지금 뭐 많이 하니까 사람들이.
나는 일단 네가 롤 방송 할 거면 약간 나도 뭐 많이 안 봐서 모르는데 약간 백크님 같은 약간 그 사람 사람들 롤모델을 했으면 좋겠어.
어. 아,
어느 실력도 어느 정도 되고 이제
아 실력을 못해. 그러니까 아니 감스 감스트님처럼 <laughs> 실력을 그렇게 해야 돼. 백금 너무 잘해. 그 사람 북미 삼 삼위였잖아 북미 북미 수학. 솔직히 뭐지? 다이아 그런 사람보다 실버 골드가 훨씬 많잖아 롤판에서는. 진짜 천상일까 드물잖아.
잘하던가 재밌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한 개라도 있었으면 진짜 아쉽네.
근데 방송이 좀 레드오션이긴 해. 너무 많아 하는 사람이.
음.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에이에스에이이 뭐야? 스타 그건가?
음. 스타리그.
아, 스타 리그. A가 아프리카야?
아프리카 스타대회.
아, 그럼 엘씨케이는 뭐야?
엘씨케이는
라이엇 그건가? 라이엇. 아,
롤, 롤 챔스 아니야?
아 챔스인가? 아, 그런가?
엘씨케이는 그 그냥 정식 대회고 썩어도 준치라고 그래도 얘는 아예 모르니까 내가 알려줄 수 있지. 응? 내가 예전에 그래도 발굴은 괜찮게 했어. 지금 굵직굵직한 애들 발굴하는 애가 몇 명 있어. 응? 방송 처음에 내가 해보라고 권유해가지고
근데 거기 그 사람들 다 한 달 하고 다른 데 가서 성공한 거 아니야? <laughs>
아주 방송 잘하고 있어. 응.
잘하고 있- 있겠지.
응. 굵직굵직하지.
이제 한번 경험하고 다른 라인 가가지고 잘 치는 사람도 아니야?
응? 여러분들 진짜 세상에 모릅니다. 응?
그지? 내가 내일 로또 당첨돼가지고 바로 빠 <laughs> 여기 여기서 막 나, 내, 나 혼자 사는 집으로 이사 가가지고 혼자 킬지 누가 알아? 근데 어, 뭐지? 걸어다니다 지나가니까 로또 사는 사람들 그렇게 많대.
또 사람 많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번에 복권방 가가지고 십만 원치 샀거든?
십만 원?
즉석 복권?
어.
천 원짜리 십만 원어치?
응.
팔 동안 오지게 하고 가자. 복권은 진짜 한, 한 천오백 장 긁은 것 같아.
복권? 성인 되자마자.
복권 그 방송 긁는 방송도 할 수 있어.
음. 아 근데 성인 되자마자 이십만 원 질렀어. 이천 원에.
어떻게 되냐?
십만 원. 이천 원 삼십 장? 이십 장인가? 그때 그냥 평타 십, 십, 십몇만 원은 벌었지. 그냥
돈을 벌었어? 복권 사서?
번, 번 게 아니지. 칠십 퍼센트.
아, 비트코인 방송도 생각하고 있어요. 음. 요즘에 또 대세더만 비트코인 방송.
음.
음?
근데 뭐지? 나 살짝 수맥이 흐른다 해야 되나? 내가 뭐 살짝 그 옆에 흐르는 거 있잖아. 이거 탐지기. 아직 그거 되는 거 같아 이거. 야, 비트코인 저번에 내가 형 거에 살짝 봤어. 신형 거. 그래가지고 내가 막 봤는데 아 이거 오르겠다. 다음날 가보니까 이따 오르는 거야. 야 레전드더라고. 근데 거기다가 이제 만약에 다른 거 넣었으면 이제 인생 망하는 거지. 이러, 이러다가 이제 큰 거 다 치는 거지.
아, 저도 보고 싶었어요. 음.
我拍过很多战争时代，在大时代的浪潮里，人的特性、潜能会被激发出来。这是《剑剑三国志》战略版，当时给我这种感受。我看到千千万万个玩家成为战士、战略家，而战争也正在被他们改变。《三国志》战略版，英雄可以做实事，这才是真实的东方战争。
근데 스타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형이 스타 다시 안 함?
스타도 해야지. 음. 아무래도 내가 스타 할 때 가장 많이 보니까 사람들이.
음,
스타도 해야지. 근데 내가 스타를 하면은 너가 할 게 없어서 그게 문제지.
음. 스타는 여자가 배워야 되더만. 유튜브 보면.
아무래도 좀 뭐 남자가 솔직히 네가 어?
근데 내가 배운다면 누가 근데 그건 맞아.
네가 스타 배우는 거 누가 관심